도전! 갑니다.
자, 일월 이십팔일 날 결전의 날입니다. 지금 첫째, 첫째 날 연습하고 있는데요. 자, 각오 한번 들어보겠습니다. 이십팔일 날 실수 없이 성공할 수 있을까요?
당연히 되죠.
아, 지금은 엄청 떨구시는데요.
첫째 날입니다. 첫째 날.
아, 첫째 날이라서. 아, 그러면 이십팔일 날에는 기대해도 된다.
네.
알겠습니다.
무조건 됩니다.
네.
오. 푸른 달아 굽이굽이 내 달아 꽃이네.
조용히.
A few moments later.
자, 박진성 씨 이쪽을 봐주시고요.
네.
자, 이제 이십팔 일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. 그 당일날 어떤 어떤 기술을 우리에게 보여줄지 한번 하나씩 보여주시겠어요?
아, 일단 세 개의 기본.
자, 첫 번째는 네, 기본 세 개 서클 돌리기.
이렇게 손목을 치는 겁니다.
네. 네, 손목치기.
그리고 이제 여기, 여기도 네, 팔 치기, 다리, 무릎,
그 안쪽, 팔 안쪽 치기. 오, 다리치기.
그리고
네.
여기서 한쪽만 바깥으로,
어,
그리고 양쪽 다,
양쪽 다.
그리고 이제 한 개, 두 개,
네.
그리고 마지막에 이렇게.
마지막에 잡는 거. 네, 이렇게 잡는 것까지 하게 될 거고요. 이 중에서 이제 실수는 딱 한 번의 실수 기회를 드립니다. 맞죠?
네,
거기에서 더 이상 실수하면 이제 벌칙을 받아야 되는데 자신 있으신가요?
자신은 있습니다.
자신 있어요?
네.
지금 벌칙은 일단 제가 봤을 때는 울산 근처에 이제 해수욕장을 갈 겁니다. 그리고 입수를 할 건데 일단, 일단 제가 파격적인 조건을 걸게요. 제가 실패하면은 진성 씨가 입수를 하고 성공을 하면 내가 입수를 할게요.
좋아요.
오케이, 콜? 그럼 약간 승부욕 돌죠?
현우도 같이 이십팔 일 네?
조, 종이는 왜 조용히 있어? 너는
친구가 지금
친구가
너도 같이
위기에 처했는데
들어간다는데.
같이 입수하자.
진성이가 실패하면 같이 입수. 오, 네, 끄덕끄덕 거렸고요.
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.
네, 이제
씨발.
진, 진성이 성공할 때까지 네가 도와줘야 돼.
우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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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리.
증거 영상 남는다.
A few moments later.
이제 바로 내일이네요. 자신 있습니까?
자신 있습니다.
자신 있어요?
네.
오, 내일 누군가는 바다에 빠져 있겠죠.
저는 아닐 거예요.
<laughs> 네?
저는 아닐 거예요.
그럼 누구예요?
아마도 쌤이 빠지시지 않을까.
오, 알겠습니다. 기대하겠습니다.
네.
네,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네, 오늘 드디어 결전의 날입니다. 어떻게 준비 많이 하셨나요?
준비는 뭐 많이 하긴 했는데 <laughs> 살짝 떨리네요.
네. 어, 이제 한 앞으로 삼십 분 뒤면은 우리가 약속했던 대로 이제 검사를 받게 될 텐데 과연 실수 없이 잘 성공할 수 있을지 기대가 되고요.
네.
그리고 앞서 우리가 약속했던 것처럼 두 번의 실수를 허용을 해드리기로 했죠. 모자 파트에서 한 번, 그리고 볼 파트에서 한 번, 그렇게 총 두 번 실수를 봐드리고요.
그쵸. 네.
그리고 이제 세 명의 심사위원이 이제 평가를 할 겁니다.
네.
그리고 봐서 최종적으로 두 명 이상이 합격이라고 말씀을 해주시면 이제 합격이고요. 성공.
아,
그리고 두 명 이상 실패다라고 하시면 불합격 처리하면 이제 미션 실패가 되는 겁니다.
아, 이거.
준비한 만큼 최선을 다해서 하셨으면 좋겠고, 그리고 벌칙이 있는 거 아시죠?
네, 당연하죠.
네. 벌칙 같은 경우에는 어, 원래는 처음에 본인만 입수하기로 했는데 뭐 어쩌다 보니까 이제 만약에 실패하면 같이 연습하고 있는 우리 종혁이도 같이 입수를 하기로 했고, 만약에 성공할 시에는 제가 직접, 네, 선생인 제가 직접 입수를 하도록 되어 있다는 점.
네, 친구까지. <laughs>
사실은 둘 다 좋은 점은 없어요. <laughs> 그렇죠?
네.
자, 어쨌든 마지막으로 오늘 한번 각오 한마디 해주시면.
가고 저는 실전에 좀 잘하기 때문에 선생님을 빠뜨리겠습니다.
<laughs> 네? 지금 그게 각오야? 잘하겠다라고 하는 게 아니라 나를 빠뜨리기 위해서 잘하겠다고?
그게 잘하겠다는 의미가 되죠.
아, 네. 네, 뭐 각오 잘 들었고요. 뭐 제 생각에는 의, 이변은 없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아무튼 행운을 빌겠습니다.
네.
잠시 후에 뵙겠습니다.
네.
네, 종혁 씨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네, 지금 심사를 하기 전에 마지막 심정을 듣고 있습니다. 종혁 씨가 이제 진성이가 실패하게 되면 같이 입수를 하게 됐죠.
네.
혹시 지금 봤을 때 성공할 것 같나요?
아니요.
아, 왜, 왜, 뭐가 그렇게 단호하죠? 친구를 믿어서 같이 입수를 하겠다 이렇게 결정을 하신 거 아닌가요?
네.
<laughs> 네, 마지막으로 혹시 하고 싶으신 말 있으신가요?
하고 싶은 말은 없는데 저는 일단 빠질 준비를 하고 왔어요.
네. 아, 그래요?
네.
아예 팬티를 안 입고 왔나요?
<laughs> 아니요, 그건 아닌데.
<laughs> 이따 뵐게요. 네, 오늘의 심사위원 일 번.
일 번, 일 번 심사위원입니다.
오늘 심사를 어떤 기준으로 보실 예정인가요?
어, 우선은 저, 제 생각은 만약에 실수를 해도 커버를 잘 하면은 어, 그래도 요건 인정 이렇게 하지 않을까.
아,
그런데 하는 걸 봐서는
가망이 없나요?
커버, 커버도 못 할 것 같아요.
아, 진짜요?
네.
일단 최대한 뭐 운이든 아니든 딱 그 상황에 맞게 공정하게 심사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알겠습니다.
네. 네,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심사위원 이 번.
저는 편집자 일을 하고 있는 심사위원 <laughs> 김주영이라고 합니다.
네, 오늘 이제 저글링 테스트 하는 거를 심사하시게 되셨는데 어떤 걸 위주로 심사를 보실 예정인가요?
어, 일단 저는 저글링이라는 그런 거를 거의 처음 보는 거라서 제가 보는 심사 기준은 공을 떨어뜨리지 않고 끝까지 잘 마칠 수 있는 자연스러운 퍼포먼스의 완성도, 그 정도 볼 것 같습니다.
이따가 공정한 심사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, 알겠습니다.
네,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네, 심사위원 삼 번. 네, 반갑습니다. 네, 간단하게 자기소개 해주세요.
네, 안녕하세요. 여기 울산에서 마술하고 있는 정병구입니다.
오늘 이렇게 심사를 참여해 주셔서 감사하고요. 어떤
심사비 주나요?
당신에겐 양심도 없습니까?
심사비요?
네.
심사비 그 없습니다.
네.
네. <laughs> 오늘 그러면 어, 저글링을 보시게 될 텐데 어떤 기준으로 합격이냐 불합격이냐를 어떻게 판단을 하시려고 생각하시나요?
네, 아무래도 공연에 올려야 되니까 일단은 기술 플러스 약간 쇼맨십도 볼 겁니다. 쇼맨십. 그리고 혹시나 실수를 하더라도 어떻게 대처하는지 거기에 대해서 좀 중점을 두고 볼 생각입니다.
네, 그러면 오늘 공정한 심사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.
음악과 함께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준비되셨나요? 네, 준비되면 도전 외치면 음악 틀어주면 시작하면 돼요.
도전!